시작!
아, 또 똑같은 거 해야 되네. 아, 알았어. 음, 맞, 맞춤형 어, 어, 인성교육을 어, 반해에서 어, 이건 원장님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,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싶네요. 어. 아, 여기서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수정씨 너무 조용하다, 유진씨 표정관리가 안 된다는, 어, 이게 무슨 의미냐?
네.
수정씨는 표현력이 조금 약하다. 어? 지금 스텝 때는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겠지만 디자이너 때는 표현력이 약하면 그 고객님들은 오해 소지가 충분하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, 이 사람이 날 싫어하나? 아니면 아, 왜 이렇게 좀 지루하지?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, 개인적으로.
네.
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만, 뭐 지금 당장은 안 되지만 조금씩 노력하는 생각으로 하시면 조금 더, 어, 조금 더 이렇게 디자이너가 어렵게 돌아가지 않고 쉽게 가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네.
또 유진 씨 같은 경우도 표정 관리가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. 그 핑크색 안경을 꼭 쓰라고. 근데 저는 그게 장난이 아니고 진심이에요. 나도 이렇게 안경, 그러니까 솔직히 나, 나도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는 경우니까 나도 안경을 쓰잖아요.
사주세요.
그죠? 아니면 여자도 메이크업을 항상 잘 하든가 그렇게 해서 표정 관리가 안 되면, 안 되면 그래서 항상 좋은 생각으로 하고 그냥 연기라도 했으면 좋겠고, 하지만 유진 씨는 그러겠죠.
사주세요.
제 얼굴이 어때서요?
맞아요.
어? 제 얼굴이 원래 그런 거 어떻게 하겠냐고.
제 얼굴이 어때서?
그래서 제가 안경을 다시 거듭 말씀하자면 어, 핑크색 안경을 쓰면은 좀 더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렇다고 뭐 수술을 하려면 수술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, 그죠? 동그란 거.
사주세요.
어. 그러니까 저는 이, 이거를 잘해야, 어, 또 그래야 또 고객님이 또 오해를 불어키지 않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.
응.
그리고 여러분들은 항상 그, 어, 처음에 오시면 낯가리는 거를 약간 조금 더 이렇게 연기를 해서 조금 더 이렇게 밝게, 아니면은 표정 관리가 안 되면 말을 좀 하면 이 표정이 좀 괜찮아지거든. 말을 좀 해서 고객님을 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안심시킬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맞. 그리고 처음 왔을 때 인사, 나중에 갔을 때 인사. 나중에 제가 계산하다 보면은 항상 없어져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고객 샴푸도 해주고 이랬으면 조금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.
네.
어. 그래야 뭐 하다못해 뭐, 뭐, 그죠? 팁도 줄 수 있는 거고, 아니면 기분 좋게 할 수도 있는 거. 어, 이건 잘라야겠다. 팁은 빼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
어. <laughs> 어? 그래서 오늘 제 내용 뭔지 아시겠죠? 하루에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내 자신은 소중하니까. 그리고 항상 내 사람은 항상 내 안에 한 명이 더 있습니다. 어? 노력을 해서 내 자신을 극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알았죠? 오늘 교육 내용 좋았죠?
네.
박수! 어, 알았습니다.